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찬송가 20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루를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루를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에게 사단과 그의 부하들의 미혹을 분별하여 능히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님의 권세 아래 사단의 모든 것들은 무릎을 꿇고 굴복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저는 악한 영의 거짓과 속임수에 맞서기 위해 진리의 허리띠를 띱니다. 이 시간 저는 사단의 악한 생각과 영적 고발을 물리치기 위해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이 시간 저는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안이하고 게으른 삶을 뒤로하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을 신습니다. 이 시간 저는 제 영혼을 넘보는 회의와 불신을 물리치기 위해 믿음의 방패를 취합니다. 이 시간 저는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제 몸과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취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막고 있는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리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 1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한 군데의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은 목소리로 함께 우리 귀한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는 날, 하나님이 귀한 은혜로 위로해 주시는 날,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짓의 뿌리를 제거하라. 거짓의 뿌리를 제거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거짓 증거에서 거짓은 히브리어로 세케르입니다. 뜻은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거짓말을 하게 되지요? 그 이유가 오늘 출애굽기 23장에 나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그랬습니다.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때 위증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마스입니다. 뜻은 세 가지인데 모욕적인, 또 그릇된, 악의가 있는 이런 뜻입니다. 위증한다는 말은 폭력적인 언어를 쓰는 겁니다. 또 틀린 말을 하는 겁니다. 또 악의적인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지요? 악인과 연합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인과 연합해 있으면 몇 가지의 특징들이 나타나는데 그 대표적인 특징들이 말이 달라집니다. 어떤 말을 쓰게 됩니까? 폭력적인 말, 무례한 말, 위협하는 말, 겁박하는 말, 이런 말들을 쓰게 됩니다. 또 틀린 주장들을 하게 됩니다. 맞았다 틀렸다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성경입니다. 성경에 따라 말하지 않고 뭘로 말합니까? 자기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으로 말합니다. 또요, 악의적인 심술궂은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건 뭡니까? 사랑이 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사랑이 없습니다. 악인과 연합해 있으면 엄마가 자녀에게 말하는데 그 말에도 사랑이 없습니다. 폭력적인 말, 틀린 말, 악의적인 말을 하는 배후에는 악인과의 연합이 있고, 악인과의 연합은 악과의 연합이고 결국 마귀와의 연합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이기에 진리가 없습니다. 진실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살인한 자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사랑이 없습니다. 존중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사랑과 존중이 전혀 없는 것이 마귀입니다. 또 진리에 서지 못합니다. 진실하지도 못하고 진실한 삶을 사는 그러한 삶을 유지할 수도 없습니다. 이들은 욕심을 따라서 살게 되는데 마귀는 욕심을 따라 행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거짓말쟁이, 이 거짓의 아비, 이게 마귀입니다. 이 아비, 거짓의 아비는 거짓의 뿌리가 된다는 말이고 거짓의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악인과 연합한 이유는 악과 연합한 것이고 마귀와 연합한 것인데 그 이유와 뿌리가 무엇입니까? 왜 악과 연합하게 합니까? 그 뿌리가 우리 안에 있는데 그것이 욕심입니다.
욕심은 왜 부릴까요, 여러분? 욕심을 부리는 이유는, 내가 욕심으로 충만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신다라는 걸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우리는 욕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욕심이 뭡니까? 가지고 싶은 거를 탐내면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갖고 싶은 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그냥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욕심입니다. 가지고 싶은 걸 가지려고 드는 마음에서 뭐가 나옵니까? 그 욕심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고 욕심으로 소망을 이루려고 하는 방법이 거짓말하는 겁니다. 거짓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3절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한다. 살인하고 시기하고 그래도 취하지 못한다. 다투고 싸워도 얻지 못한다. 너희들이 얻지 못하는 이유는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구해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욕심은 악과 연합하게 하고 욕심은 우리의 기도도 망치게 됩니다. 욕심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마음의 욕심이 가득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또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그 믿음이 없으니까 순종할 수도 기도할 수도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내내 욕심만 냅니다. 그러나 욕심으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욕심이 거짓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욕심의 뿌리는 믿음이 없는 것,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그 근본 뿌리가 되는 겁니다. 매일 여러분 가지만 친다고 해서 우리가 이 거짓 증거하는 삶, 이 거짓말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드는 이 손쉬운 방법으로 어떻게 하든지 남의 것을 탐하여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이 마음을 우리의 심령에서 삶에서 제거할 수 없습니다. 가지를 자르지 말고 뿌리를 뽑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거짓에 사로잡혀 있는 이유는, 우리가 거짓말하는 이유는 마귀와 연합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귀와 연합하게 만드는 그 결속력을 가져다 주는 그 뿌리는 욕심입니다. 그리고 그 욕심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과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심을 믿지 못하는 믿음 없는 것이 그 원인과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거짓의 뿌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해결하면 거짓에 기초해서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이 삶의 근원적인 실패의 원인들을 우리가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요. 믿음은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지요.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저에게 하나님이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제가 거짓의 뿌리에 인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제 인생의 뿌리를 둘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복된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가지를 치는 것에 주님 멈추지 마시고 주님 뿌리를 뽑아내 주십시오. 걸핏하면 거짓으로 욕심을 이루려고 하고 삶의 모든 동기가 욕심에서 비롯된 이 근원적인 거짓의 뿌리들을 주님 뽑아내 주시고, 욕심을 내는 이유는 주님 믿음이 없기 때문이오니 믿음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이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내려 주옵소서. 믿음을 충만히 부어 주옵소서. 믿음 없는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고, 주여 후회할 욕심을 주님 부리며 사는 헛되고 주님 아무것도 얻지 못할 헛수고의 삶을 이제는 멈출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식구들, 우리의 가정에 있는 모든 자녀들, 손주들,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다 충만한 열매를 거두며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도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 교회가 강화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강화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5대양 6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한 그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는 복된 시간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갚아주시고 감사하고 모든 사람들의 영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아버지 아버지를 사랑을 도와주셔서.
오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아버지 주님.